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기수 201-2 남자 유년부 접영 50m 예선.
선수들 출발했습니다.
네, 접영 같은 경우에는 dolphin kick을 차고 물 위로 올라오는 순간에 이 팔의 연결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
그렇죠.
선수들 각자의 포인트를 잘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 dolphin에서 이제 스트로크로 이어질 때 첫 번째 스트로크가 굉장히 중요하죠.
그렇습니다.
감속 없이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출수를 해줘야 되는데요.
네.
4레인 선수가 그걸 참 잘한 것 같습니다.
네. 마지막 터치.
네, 4레인의 박지오 선수 33초 06, 1레인의 탁윤건 선수 35초 53. 그리고 5레인의 김준우 선수 36초 56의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. 네, 이어서 3